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
전라북도는 올해부터 시행되는 농업 농촌 공익적 가치 지원 사업 농민공익수당 신청 접수를 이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. 농민공익수당은 농업에 종사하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지만 실제 지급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한답니다. 농업 경영체를 미등록하고 농업에 종사한다든지 실제 거주를 하고 있으나 해당 기간 내 전라북도 외로 주민등록 전출을 갔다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. 해당 이장님의 사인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농촌이 아닌 도시지역에 주소를 두셨다면 농업이 주업임을 입증하는 추가 서류를 제출해야 할 거예요. 그리고 여성 농업인이라면 또 하나의 혜택, 전북 여성농업인 생생카드 신청입니다. 여성농업인에게 문화활동 등의 기회를 제공하는 여성농업인 생생카드 일 인당 연간 십오만 원. 크다면 크죠? 놓치지 마세요. 전라북도 농민공익수당 육십만 원까지. 아직 기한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놓칠 수 있으니까 꼼꼼히 챙겨보시고요. 미리서 준비하세요. 이곳은 농생명 문화살려 다시 치솟는 노플고 노플고창이었습니다.